안녕하세요, 스타뉴스 구독자 여러분. 어, 저는 폭군의 셰프에서 맹만수, 맹숙수 역할을 연기한 배우 홍진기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십이 부작을 이번에 처음 해봤는데요. 아무래도 좀 짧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드라마가 이렇게 너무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아서 그런지 더 아쉽고 짧게 느껴지는데요. 어, 또 추울 때 너무 춥고 또 더울 때 너무 덥게 우리 고생했던 감독님, 작가님, 그리고 스태프분들, 그리고 저희 선배님들, 또 동료들이 같이 이렇게 아, 동고동락하면서 길게 고생하면서 찍었는데 어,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셔가지고 또 잘 이렇게 성대하게 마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. 네, 뭐 댓글도 잘 이렇게 찾아보고 있고요. 음, 근데 또 제가 이렇게 보시면 또 저 사람 누군가 많이 하실 거예요. 제가 또 이렇게 변- 분장을 하고 안 하고에 대한 그런 차이가 좀 있어서 어, 저를 이렇게 아직 알아보시는 분은 없지만 그래도 어, 저 친구가 끝동이 역할을 했던 배우구나라는 말을 많이 듣는데 어, 저로서는 되게 그게 칭찬으로 느껴지고 있어서 네, 좀 감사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배역 캐스팅이 확정되기 전에 그래도 좀 이렇게 되고 나서 하면 늦을 것 같아서 저도 이제 알바를 막 알아보고 해서 이제 중식당 알바를 시작을 했는데요. 다행히 또 그 한 달이 이제 그 중식당 이모님께서 이제 중국에 잠깐 들어가셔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그 시간에 전 또 열심히 칼질을 배웠고 또 요리를 대하는 그런 정말 사람들 그런 모습들 옆에서 많이 보고 좀 음, 많이 참고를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그 후에도 요리가 참 많이 등장을 하는데 어, 그때마다 이제 늘 선생님들에게 또 따로 가서 배우들이 다 요리를 해보고 먹어보고 또 순서도 기억을 해놓고 이렇게 좀 조리하는 시간들을 많이 좀 가졌던 것 같습니다. 약간 퍼포먼스만 <laughs> 잔뜩 늘고 막상 그렇게 요리 실력은 늘진 않아, 않았는데 제가 또 요리를 그렇게 많이 즐겨서 하는 편이 아니었어요. 근데 이제 대신에 좀 이제 먹을 때라든지 이럴 때 아, 이제는 여기에 이런 게 들어있구나를 좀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. 그전에는 그냥 맛있게 먹기만 했는데 이제는 좀 만든 사람의 입장도 생각을 하면서 좀 네, 요리를 보게 된 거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우선 유나 누나 보고 되게 많이 또 배운 게 자기를 찍는 게 아닌데도 늘 자기가 서가지고 상대 대사를 다 맞춰주고 시선을 잡아주고 어, 그러기가 참 쉽지 않은 스케줄이었거든요. 너무 너무너무 바쁜 스케줄이었는데 그거를 또 직접 다 하나하나 해주시고 또 요리도 다 직접 했어요. 거의 다 정말 제가 본 순간은 다 누나가 했던 것 같아요. 그것도 그렇고 그런 걸 보면서 이제 저도 최대한 아, 지지 않아야겠다. 나도 맹숙수로서 지영한테 밀리면 안 된다. 그래서 막 더 막 승부욕 있게 칼질을 하려고 했던 것도 있고요. 또 엄숙수님, 광규 선배님께서 또 이렇게 맏형님답게 또 우리 수라간 멤버들을 자- 잘 이렇게 이끌어 주셔가지고 어 뭐 밥 내기도 많이 하고 지방 촬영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음 거기에 있는 유명한 이제 맛집 뭐 그런 밥 내기 뭐 가위바위보 이런 걸로 많이 해서 분위기 되게 좋았어요. 그리고 저도 다 두 번씩은 뵀던 배우 선배님들이 다 저희 수라간 팀이 됐어가지고 좀 더 적응하는 데 편했습니다. 사실 지금까지는 늘 제가 해왔던 역할을 많이 했는데요. 또 이런 맹숙수만의 좀 카리스마 있고 좀 이렇게 좀 엄하고 근엄하고 진지한 엄근진 같은 역할은 제가 이번에 처음 보여드렸는데 어, 그런 면에 있어서 좀 되게 큰 제 필모에 있어서 좀, 음, 좀 전환점? 뭐 아니면 또 새로운 가능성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작품이고 역할이었던 것 같고 어, 저 또한 또 이렇게 안 해봤던 역할을 연기하는 게 있어서 좀 부담도 됐고 어, 이게 잘 보여질까? 라는 걱정을 또 배우로서 많이 했는데 다행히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고 또 네, 감독님, 작가님, 의상팀, 분장팀 분들이 또 맹숙수를 너무 너무 맹숙수답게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어, 역시 이 작업은 혼자 하는 게 아니다. 어, 여러 사람들이 또 도와주고 저도 도움받고 또 우리 배우 선배님들도 어, 제가 맹숙수처럼 더 보일 수 있게 리액션 연기도 해주시고 어, 그런 거에서 좀 더 이렇게 힘을 얻었던 것 같아요. 네. 지금 또 이제 옥시부인전 끝동에 이어서 이제 폭군의 셰프 맹숙수로 이렇게 활약을 했는데 어, 너무 이제 사극, 사극이었는데 다음은 또 이제 곧 현대극으로 찾아뵐 예정이니까요. 어, 또 이런 모습의 어, 연기도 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한번 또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, 어, 네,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추석에는 전 또 아마 열심히 또 다음 촬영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이제 곧 추석인데 다들 풍성한 한가위, 즐거운 추석 되시고요. 귀경길에 또 이렇게 운전 많이 하시는데 어, 졸음이 좀 오시면 잠깐 차를 대서 좀 주무시고 가시거나 아니면 교대를 하시거나 해서 어, 정말 큰 사고 없이, 아무런 사고 없이 좀 화목하기만 한 추석 연휴 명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. 네, 시청자 여러분, 어, 이렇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셔가지고요. 어, 정말 큰 힘이 되고요. 또 어렵, 어렵게 찍었던 그런 순간들이 어, 너무너무 다 보상받는 느낌이었습니다. 또 이렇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시면 저처럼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배우들이 다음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되게 어, 많은 기회와 또 힘을 얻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폭군의 셰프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또 저희 많은 드라마, 영화를 어, 좀 이렇게 넓은 마음으로 사랑해 주셨으면 어, 또 좋겠습니다. 그러면 아마 더 매력적인 배우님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